새로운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의 일환으로 오피스텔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완화 정책 중 주거형 오피스텔을 과세 대상 주택수에서 제외가 된다고 하기 때문인데요. 부동산 규제가 아파트에 비해 비교적 자유롭고 청약 제한이 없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몰리는 추세입니다. 특히 오피스텔의 특성만큼 직장인 등 수요가 많은 지역의 오피스텔이 인기가 크며 정부 정책 등 해당 지역의 개발 가능성도 유심히 봐야 할 부분입니다. 오늘은 서울특별시 구로동 685-201번지에 위치해 건축 중이며 내년 12월 입주 예정인 구일 투웨니퍼스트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애니퍼스트는 총 3개 동으로 지어지며 지하 1층부터 지상 19층까지 총 216호실이 들어오며 주차는 총 173대가 가능합니다. 그럼 조금 더 자세한 위치를 보겠습니다. 투애니퍼스트는 안양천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고 1호선 구일역과 도보로 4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주변으로 초중고 학교가 모두 있습니다. 안양천 반대편으로는 아이파크몰과 코스트코가 입점되어 있고 근방에 고척 스카이돔이 있어 문화생활 측면으로 봐도 뛰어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위치인 구로 1동은 구로구에서도 중심 생활권에 위치해 있으며 영등포, 목동, 가산 지벨리와 인접해 있기 때문에 30만 명 이상의 직장이 수요가 받쳐주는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구로 1동은 노후화된 아파트가 많아 전체적으로 탈바꿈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현장 주변 6개의 아파트 단지가 전부 30년 이상 된 아파트들로 몇 개 단지는 최근 예비안전진단을 통과해서 재건축 사업을 준비 중에 있고 롯데마트였던 부지에는 지식산업센터가, CJ공장 부지에는 공동주택과 업무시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구로 차량기지가 있는 부지는 곧 이전이 예정되어 있으며 28년도에 대규모 복합시설이 들어올 예정이라 입지적으로는 최고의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큰 변화가 있을 구로 1동에 가장 먼저 들어올 신축 건물인 투애니퍼스트는 정책 방향에 따라서도 수혜 지역에 있는데요. 3월에 발표된 서울도시 기본계획에 따르면 안양천을 기준으로 수변 친화 생활 공간 조성이 예정되어 있어 바로 앞 안양천이 더 좋아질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구일 투웨니퍼스트 실제 모델하우스 영상과 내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델하우스 영상을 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이렇게 하이엔드급 옵션이 들어가는데 이외에 입주민 편의를 위한 서비스가 들어가는데요. 조식 서비스와 클린룸, 세탁, 주차 등 컨시어지 서비스, 그리고 지하 1층에 피트니스 룸이 들어가고 지상 1층에는 미팅룸과 비즈니스 룸이 들어가며 차량이 없는 입주민을 위해 car sharing 서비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91 투웨니퍼스트는 타입에 따라 view가 다른데요. A타입과 B타입의 동측 view는 서울 도심권 city view, 서측 view는 안양교 수변 view, C타입의 남측 view는 안양천 수변 view, 북측 view는 고척 스카이돔 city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일 투웨니퍼스트 신축 오피스텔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더욱 자세한 분양가, 기타 정보 등은 아래 번호로 문의를 주시거나 댓글에 남겨져 있는 방문 신청하기를 통해 신청해 주시면 상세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더욱 좋은 현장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